야, 이거 왜 이렇게
오늘 막 먹어.
야, 이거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오래되는 거야, 이렇게?
아니, 팔이 아프거든, 지금. <laughs> 자기가 많이 흔들어야지. 너무 조금 흔들잖아.
그리고 너무 불이 이제 막 소리 난다.
된다, 된다, 된다. 많이 흔들어.
아까 나처럼 놓치지 말고.
뜨거워. 어, 놓칠 것 같아.
오빠, 이게 좀 더 힘이.
집게가.
된다, 된다.
오, 오.
와, 된다, 된다. 어, 된다.
어.
오, 좋아, 좋아. 와우.
따다닥 소리가 안 날 때까지 하면 돼요.
됐어. 절대 안 놓칠 거야.
거의 다 된 것 같은데?
절대 안 놓쳐.
됐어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김혜야? 놓치지 않을 거예요.
그건 또 뭐야, 김이?
김이 부서져.
소리 안 나, 소리 안 나.
불났어, 불났어!